파주 운정 사전청약 또 취소 위기 천삼백 명 피해? 사전청약 또 무산 위기입니다. 이번엔 파주 운정입니다. 파주 운정 삼 지구 일, 이, 오, 육 블록에 공급될 예정이던 주상복합 네 개 블록 사업이 사실상 좌초됐습니다. 지난해 유월 삼, 사 블록 사업 취소 후 채 일 년도 안 돼 나머지 주상복합 사업 전체가 취소될 위기에 놓이면서 천삼백여 명의 사전청약 당첨자가 피해를 입을 전망입니다. 시행사 인창개발은 칠천오백이십삼억 원짜리 토지를 사놓고 계약금만 내고 중도금을 못 냈습니다. 올해 일월 삼십일일 밀린 중도금 연체이자가 계약금을 초과해 즉각적인 계약 해지 사유가 발생했습니다. 이에 따른 최종 통보에 인창개발 측은 연체대금을 낼 수 있다며 자금 납부 각서를 제출했지만 기한은 지난달 삼십일일까지였는데 인창개발은 연체이자도 중도금도 내지 못했다. 결국 엘에이치는 계약 해지 절차에 들어갔고 이달 말 해지가 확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문제는 사전청약 천오백삼십이 가구 중 무려 천삼백십사 가구가 사전청약 대상이었습니다. 입주 지연은 물론 전체 개발 계획 차질도 우려됩니다. 정부를 믿고 청약한 사람들, 과연 이번에도 피해만 떠안고 끝나야 할까요?